또라이들은 천 개의 영상 속에서 현악이 되고 금악이 되는 것을 발견하고 만들려고 하질 않는다. 오직 누군가 한 것을 보고 답만 얻으려고 한다. 답만 얻으려고 하고 공식은 모르고 자기 스스로 체득해서 만들려고는 하지 않고 오직 궁금증을 물어보는 걸로 풀으려고 한다. 그게 무슨, 무슨 그 공부가 되겠고 또 그게 무슨 그 신비롭겠는가. 지가 스스로 천 개의 영상 속에는 천 번을 접어서 그 하게 되는 염원을 담은 것 마냥 그걸 보다 보면 거기에 해답이 다 숨겨 있는 거를 그 사십 년, 오십 년 된 노하우를 한 번에 얻으려 한다. 한 번에 얻으려는 거는 그 영상을 보면 얻을 수가 있는데 전화로 묻고 자꾸만 답만 찾으려 한다. 이익금만 따지려 한다. 나대로 했는데 이익이 없다고 하고 지가 그건 알아서 잘 판단해서 해야 될 문제를 그렇게 해서 과연 뭐가 되겠는가. 또라이들 군에 설 것인가, 창조자의 반열에 설 것인가, 그거를 잘 생각해야 한다. 또라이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생각이 답만 찾으려 하고 하나라도 연구해서 개발하려고를 생각하지 않는다. 무언가 궁금증이 생기면 백과사전 두시, 두져보듯이 영상을 보고 하면 된다. 그 답과 명제 속에 모르겠는가? 주인 몰래 더 넣어주고 더 고쳐주고 돈 안 받는 것을, 돈에 결부시키는 사람을 결코 돈을 정복하지 못하고 마음과 의지를 가지고 연구한 사람은 돈이 부수적으로 더 붙게 된다. 오늘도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오늘도 돈을 아깝다 생각하고 이제 몇 번 했는데 이익금만 따지는가? 그런 개떡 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면 네 방식대로 해라. 네가 여지껏 해온 방식대로 해야지 뭐하러 하는가? 다 돈하고 연관질라면.
자, 팔삼칠오 님, 저는 오늘 귀찮아서 나가기 싫은데 구내식당이 힘든데요. 어쩔 수 없이 나가서 밥 사 먹어야겠네요.
뭔가
들으면서 상쾌하게 걷고 싶어요. 서영은 씨의 완소분해 들려주세요.
개발하는 사람은 더 어렵겠지만 우리는 개발 따위도 아니고 제조 아닌가? 제조도 스스로 해보지도 않고 자기 차에 임상실험 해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 해답만 구하는 너는 뭐하는 사람인가? 시험 보지 않고 아예 그냥 해답을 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다. 시험은 네 하고 싶은 욕망대로 네가 차에다 해보고 거기서 어느 게 좋은 거를 찾아야 한다. 다른 사람이 잠 못 이루고 다른 거 할 때 해답만 구하려는 그 또라이 같은 생각을 할 거라면 자동차 정비 직업 말고도 많다. 잘 생각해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이상적인가를, 맹물을 넣어도 좋고 소주를 넣어도 좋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서 최고치만 만들면 되는 거다. 우리 제조는 기존 개발된 거에서 더 비싼 거, 더 고급품을 하급품에 섞으면 하급품이 좋아지는 거 아닌가? 제조에 대한 개념은 하찮은 것에서 더 좋게 만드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시작하는 것이 첫 발이다. 하찮은 오일에 기능성과 고급을 더하는 거다. 하루에도 전국에서 서너 건 전화가 온다. 그런 거를 일일이 답할 수가 없다. 영상은 뭐하러 뿌려놓는 건가? 그거 보고서 하면 되는 거야. 어느 정도 말을 해줬으면 거기에 따른 공부를 하라.
남이 아무리 좋다고 찬사를 하는 것도 내가 체험해서 내가 느끼지 않은 거라면 느낄 때까지 네가 해봐야 된다.
요즘 같은 날씨에 드라이브하면서 들으니까 더 좋더라고요. 이번에
정신적으로 본인이 체득하지 않고는 한낱 계속 답만 얻으려는 것과 다름이 없다. 다음 영상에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 지금 오일 갈고 시운전 영상 해봅니다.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